네, 반갑습니다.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입니다. 오늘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은 4월에는 그냥 저평가 이 기업 무식하게 사모으세요. 세계 1위 됩니다. 오늘은 시장이 밀리더라도 이미 지금 적정 가치에 저평가되어 있기 때문에 지금의 가치도 정말 매력적인 기업들을 알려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실적도 성장이 예상이 되는데 현재 가치가 거품이 끼지 않고 적정 가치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시장이 빠지면 오히려 기회가 될 수 있는 종목들이거든요. 오늘 딱 소개를 명확하게 해드리고 갈 테니까 집중해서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제가 너무 감사한 마음에 최근에 좀 이슈가 되고 있는 우주항공이랑 AI 소프트웨어 관련된 시장 전망 관련주 저희가 자료집으로 무료로 전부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이 자료집 나 무료로 받고 싶어요 하시면 영상 끝까지 꼭 시청하시고요. 여러분들이 댓글 하나하나 달아주시는 거에 너무 감사함을 느끼고 힘을 얻고 있습니다. 제가 더 좋은 영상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여러분들이 댓글 많이 달아주시면은 제가 최선을 다할 테니까 함께 우리 시장을 이겨내고 함께 성장한다는 마음으로 한 가족으로 함께 나아갔으면 좋겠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최근에 공매도가 재개되기 정말 직전입니다. 며칠 안 남았죠. 한 하루 이틀 남은 상태인데 이 공매도 재개가 되면은 어떤 기업들의 이슈가 좀 될까? 공매도는 갖고 있지 않은 주식을 빌려서 매도한 뒤에 나중에 주식을 사서 갚는 투자 기법이에요. 그러니까 간단하게 내가 지금 A라는 주식이 있는데 얘가 지금 떨어질 것 같아. 그러면은 내가 빌려요, 주식을. 어떤 특정한 사람한테. 대차라고 합니다. 주식을 빌린 다음에 공매도를 때려요. 그래서 없는 매도를 때리는 겁니다. 여기다가 미리 매도를 친 겁니다. 왜? 얘는 빠질 거니까 나중에 빠지면은 내가 여기서 사서 갚는 거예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10,000원에다가 매도를 때렸어요. 그럼 얘가 주가 쭉 빠져. 그래서 얘가 쭉 빠져서 5,000원이 됐어. 그러면은 야, 내 주식 갚아. 그러면은 똑같은 10주예요. 10주를 내가 10,000원에 팔았는데 쭉 빠져서 어떻게 돼요? 5,000원이 됐어. 5,000 됐어. 똑같이 10주죠. 그래서 내가 미리 매도를 쳐놨잖아요. 10,000원에. 현재 얼마예요? 5,000원이에요. 그러니까 난 10,000원에 매도를 미리 쳐놨는데 지금 가격이 5,000원이니 나는 5,000원에 10주를 그냥 갚으면 되는 겁니다. 야, 갚을게. 가져가. 그럼 차익이 얼마 남죠? 난 이미 10,000원에 팔았으니까 5,000원이라는 이득이 남는 겁니다. 그래서 빠진 만큼 수익을 보는 게 공매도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불법적인 무차입 공매도를 근절하고자 2023년 11월 전면 금지된 이후 약 17개월 만에 다시 허용되는 겁니다. 예, 무차입 공매도가 뭔가요? 라고 하는데 아까 얘기했죠. 대차를 한다고. 주식을 빌려서 저희가 매도를, 이 없는 매도를 쳤어요. 근데 이 빌리지도 않는 거야. 일단 공매도 쳐놓고 야, 나중에 뭐 이거 사면 되는 거 아니냐? 이게 이제 무차입 공매도입니다. 없는 주식을 그냥 주식 빌리지도 않고 일단 공매도 때려 놓는 거예요. 나중에 내가 사서 갚으면 되잖아. 어쨌든 간에 얼마가 됐던 간에. 그래서 이거를 이제 금지를 시켰고 이제는 무차입 공매도가 안 되고 무조건 대차를 해서 공매도를 쳐야 됩니다. 그래서 자본시장 선진화를 위해 공매도 재개는 피할 수 없는 선택입니다. 그러니까 많은 분들이 아니 공매도가 재개되는 게 왜 시장이 선진화되는 거고 왜 발전하는 거냐 이렇게 사실 물어볼 수도 있어요. 근데 아시겠지만 공매도라는 거는 그냥 하락하는 대로 빠지는 거에 투자해서 수익 낸다 이게 아니에요. 올라가는 걸로 여러분들이 이제 보통 외국인들이 투자를 하잖아요. 상승에다가 투자를 한다고 했을 때 이게 무조건 상승하지 않을 확률도 있단 말이에요. 얘가 올라간다고 찍었지만 빠질 수도 있어요. 여러 가지 이유로. 그래서 그거에 대한 헤징을 하기 위해서 공매도를 같이 걸어 놓는 겁니다. 관련된 기업, 다른 기업에 뭐 2등, 3등주에. 그렇기 때문에 이 공매도라는 거는 꼭 하방 베팅에서 돈을 벌겠다는 게 아니라 조금 더 자극적이고 적극적인 상방 투자를 위해서 이 공매도로서 리스크 관리가 들어가는 거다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그래서 오히려 이 공매도는 이 상방의 수급이라든가 또는 힘이 더 들어갈 수 있게끔 도와주는, 어떻게 보면 안전벨트 역할을 해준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공매도가 주가의 거품을 제거하고 기업 가치에 적정한 주가를 형성하는 데 도움을 주며 그로 인해 시장의 효율이 높아지는 효과가 기대가 됩니다. 그럼 다 결론 나왔죠. 예, 적정 가치를 향해 가게끔 만들어주는 게 공매도라면 지금 적정 가치인 애들은, 근데 앞으로 성장성이 있는 애들은 공매도와 전혀 관계가 없겠구나. 그럼 그 기업들은 우리가 지금 관심을 갖고 있어야겠구나. 왜? 공매도가 필요 없는 지금도 매력적인 적정 가치 있는 기업이기 때문이다 라고 하는 거죠. 그래서 오늘 저는 여러분들한테 알려드리고 싶은 거는 적정 가치에 있는 기업은 관심을 가져야 된다라는 거고, 제가 봤을 때 현재 실적은 앞으로 성장이 나올 텐데 그 성장하는 실적 제외하고 지금 가치로 봐도 기업 가치는 적정하다 싶은 기업을 오늘 알려드릴 겁니다. 그럼 당연히 실적 성장의 주가 반영은 그대로 진행이 되겠죠.
그래서 4월에 관심 가져야 하는 저평가, 적정가치 기업 딱 두 개 오늘 정리하고 가겠습니다. 오늘은 핵심만 딱딱딱 정리하고 갈 겁니다. 그래서 되게 길게 설명 안 하고요. 이 기업이고요. 왜 이 기업인지 설명하고 그다음 딱딱 넘어가고 끝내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래서 첫 번째 기업이고요. 교촌 F&B입니다. 여러분들이 흔히 알고 있는 교촌치킨이죠. 얘가 지금 왜 저평가인가요? 집중하세요. 일단 교촌 F&B는 교촌치킨 프랜차이즈 기업이에요. 여러분들 모두 알고 있죠. 치킨 프랜차이즈 기업 중 유일하게 상장했죠. BHC라든가 BBQ라든가 대부분의 기업들이 상장하지 않았는데 교촌 F&B는 상장이 돼 있는 상태고, 상장한 상태에서도 이게 그냥 거품으로 상장한 게 아니라 실질적으로 기업의 성장을 꾸준히 유지하고 있는 기업 중 하나입니다. 실적은 꾸준히 안정화 유지 중입니다. 그러니까 막 내려가거나 그렇진 않아요. 근데 2024년 교촌 F&B 구조전환으로 실적이 단기적으로 하락했습니다. 근데 이게 안 팔렸거나 또는 망했거나 문제가 있거나 그게 아니라 구조를 전환하는 일회성 비용으로 인해서 24년도에 실적이 좀 꺾였어요. 그리고 해외 진출에 대한 기대감도 있는 상태고요. 폐업률이 0%대입니다. 그러니까 0%대라는 게 뭐냐면 한 군데도 없어요. 이게 아닙니다. 0.8%, 뭐 0. 몇 프로 이래요. 그래서 0%대라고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100개 중에 한 개도 1년에 폐업을 안 하는 겁니다. 그래서 실적은 다시 성장할 전망이며 현재 실적 대비 시가총액은 현재 적정 가치라고 저는 판단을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가격은 사실 시장으로 밀어도, 시장이 급락해서 주가가 밀려도 지금이 적정 가치이기 때문에 다시 이 가격으로 회귀한다라는 거예요. 시장이 빠져서 같이 급락이 나와도 결국 회귀하는 가격이라는 거예요. 왜? 실적이 바뀌지 않는다면. 그래서 지금 가격은 저는 적정 가치고 좀 안정적인 가격이라고 봅니다. 그래서 시장이 밀리면서 하락하거나 지금 구간만 유지해도 적정 가치 이상으로 성장이 저는 기대가 됩니다. 일단은 이 구조전환이 뭐 때문에 비용이 늘어났는지 설명을 좀 드리겠는데, 일단은 교촌 F&B 같은 경우에는 폐업률이 0%입니다. 자, 아까 얘기했지만 이 교촌 F&B가 위축되고 있는 국내 치킨 사업의 현실과 달리 6년 연속 0%대예요. 그러니까 0%대라는 건 거의 폐업을 안 한다는 뜻이고, 폐업을 안 한다는 뜻은 그래도 일정 수준의 그래도 안정적인 수익을 유지를 시켜주고 있다는 거죠. 못 해먹겠다 수준이 아니라는 거예요. 2019년 0.2%, 20년 0.1%, 0%, 0.2%, 0.7% 해서 1%가 안 되는 폐점률을 유지하고 있고요.
2024년 상반기에도 총 1376개 매장 중 8개 매장이 문을 닫았습니다. 그래서 0.6%를 기록을 했고요. 사실 0.6% 수준이면은 이거는 뭐 장사가 안 되거나 돈을 못 벌거나 뭐 그런 업체도 있겠죠. 그런 프랜차이즈도 있겠지만 대부분은 개인 사정일 가능성이 높다라는 거예요. 이 정도 수준이면. 제품 위주의 광고 전략과, 그러니까 말 그대로 교촌치킨 자체가 좋다라는 거고요. 가맹점 관리 운영 능력에서도 차별화가 있더라 하는 건데 어떤 차별화가 있냐, 이게 중요합니다. 이제 이번에 직영으로 다 전환이 됐어요. 간단하게 얘기하면은 교촌 F&B가 있고 하청을 주고 이 하청이 이 아까 얘기했던 가맹점을 관리하는 부분이었습니다. 이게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교촌치킨 매장인데, 그래서 하청을 주고 이 하청이 관리하는 거였는데, 그럼 당연히 어떻게 돼요? 이 중간중간에 비용이 추가되겠죠. 그러다 보니까 비용이 좀 과대 계상되니까 야, 이거 없애자. 그래서 얘네를 다 없앴어요. 그래서 인수인계 받고 얘네들 인수하고 직원 데려가고 해가지고 바로 직통으로 직영으로 꽂아버리는 구조가 만들어졌습니다. 언제? 2024년에. 그래서 국내 사업에서는 가맹지역본부라고 해서 이 중간에 역할을 하는 이 하청이 있었는데 이거를 직영전환을 하면서 이게 아마 올해 좀 수익성으로 개선될 걸로 전망이 됩니다. 왜? 비용이 중간중간에 빠지니까 당연히 수익성이 개선되겠죠. 그 대신에 24년도에 단기적으로 이거를 인수하고 정리하는데 비용이 들어가서 24년 실적이 잠깐 빠진 겁니다. 전국의 23개 가맹지역본부를 직영으로 전환하면서 기존에 지급하던 수수료 120억 원이 일단 절감이 됐습니다. 그래서 전년 대비 약 38% 2024년도에 감소한 영업이익의 이유가 가맹지역본부 직영화 과정에서 발생한 229억 원의 일회성 비용 때문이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애초에 이 비용은 얘네가 잘못해서 또는 뭐가 망해서 손해난 게 아니라 이 조금 더 나은 어떻게 보면은 수익과 안정적인 구조를 위해서 가맹지역본부를 인수하면서 들어간 일회성 비용이 229억이 들어갔다. 언제? 2024년도에. 그래서 해당 비용을 제외한 실질 영업이익은 381억 원입니다. 정말 나쁘지 않게 났죠. 매출이 아닙니다. 영업이익이고요. 그래서 고용을 상당 부분 승계했습니다. 얘네가 하는 일이 뭐냐면 이 교육시켜주고 치킨 어떻게 튀기는지 어떻게 하는지 교육시켜주고 그 다음에 재료 납품해주고 하는 애들이거든요. 근데 그거를 얘네가 다 가져가서 이제 직영으로 꼽는 거죠. 그러니까 더 관리를 열심히 해주지 않겠습니까? 왜? 본사 직원이니까. 그래서 이 과정에서 인건비나 운영비가 추가 지출됐어요. 그래서 이 비용이 229억 원이 나갔다라고 하는 거고, 기존의 교촌의 유통구조는 본사에서 하청을 주고요. 얘네가 가맹점을 관리하는 방식으로 이어졌죠. 그러니까 여기에 비용이 들어갔습니다. 그래서 본사가 닭이나 소스, 원 부자재를 공급업체에서 받아 가맹지역본부를 거쳐 전국 1362개 가맹점에 공급을 했습니다. 그래서 뿌리면 얘네가 다시 뿌려주는 그런 상황이었고, 가맹점 관리도 해주고 영업도 지원해주고 교육도 해주고 품질 유지 여러 가지 등등등 중간다리 역할을 열심히 한 본부가 가맹지역 본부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근데 아시겠지만 중간에 당연히 왔다 갔다 왔다 갔다 하니까 추가적인 물류비가 있고요. 당연히 왔다 갔다 하면서 들어가는 운영비라든가 들어가는 수수료가 있기 때문에 운영 효율성이 당연히 떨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언젠가는 이걸 정리해야겠다라고 했는데 이번에 그 정리를 한 거죠. 그래서 200억을 쓴 겁니다. 그렇게 알아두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보시면은 교촌 F&B 실적입니다. 22, 23, 24 매출액이 5천억, 4천억, 그 다음에 4,800억 돼 있거든요. 이게 이제 올해 전망인데 실제 보시면은 90억, 250억이거든요. 근데 작년에 150억이 났어요. 근데 이게 얼마라고? 이 150억이 아니라고. 이게 얼마입니까? 원래 이게 일회성 비용을 제거하면은 한 380억 났다고요. 그래서 실제 24년도 같은 경우에는 이 가맹지역본부를 없애면 380억이 나는 건데 그 220억을 비용을 썼기 때문에 150억이 나온 거고, 25년도는 갑자기 실적이 뛰는 것 같잖아요. 580억으로. 야, 갑자기 뛰는 게 말이 되냐? 가능합니다. 왜? 아까 얘기했지만 24년도가 원래 380억이에요. 그래서 250억에서 380억 뛴 게 얼마입니까? 사실 요 정도만 해도 50% 성장한 거거든요. 그죠? 이것도 성장이 큰 거예요. 근데 여기서 또 380억에서 580억으로 성장하는 거 얼마예요? 또 여기서 50% 성장한 겁니다. 그러니까 매년 50%씩 영업이익이 성장하고 매출액도 성장하는 겁니다. 얼마씩? 매출액도 거의 한 10%씩 또는 그 이상씩 성장을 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사실 교촌 F&B의 현재 이 기업 가치나 시가총액은 상당히 저는 저평가돼 있고 나쁘지 않다 봐요. 그래서 실제 보시면은 이 교촌 F&B입니다. 현재 시가총액이 얼마냐라고 한다면 대략 2,800억쯤 돼요. 작년에 비용 제외하면은 380억이 영업이익이 났던 기업인데 현재 시총이 얼마? 2,800억이다. 정말 낮은 수준이다라고 보는 거고, 25년도에 실적 전망이 580억이에요. 해외 진출 있죠. 영업이익 이번에 성장하죠. 충분히 저는 지금 구간이 여러분들이 관심을 꼭 가지고 있어야 되는 구간이다라고 얘기를 합니다. 지금 저평가 구간이고요. 당연히 지금 구간에서는 저는 고점을 돌파해야 한다라고 보는 사람이에요. 그래서 고점을 돌파하는 걸 지켜보면서 가는 게 맞겠다는 거고, 얘는 어차피 지금 가치 구간은 적정가치 구간이기 때문에 밀리더라도 다시 시장 때문에 밀리더라도 다시 올라오게 돼 있고 다시 반등하게 돼 있어요. 마치 탱탱볼처럼 얘는 이 구간이 적정가치예요. 그러니까 고평가도 아니고 이 가격은 정말 높은 가격도 아니고 말 그대로 실적 그대로에 반영된 가치이기 때문에 이 가치로 다시 회복되고 올라올 확률이 높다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구간 긍정적으로 봐라. 기업 가치로 봤을 때 적정가치 구간이다. 설명드리니까 여러분들 관심 갖고 있어야 됩니다. 네, 말씀드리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큐브엔터입니다. 큐브엔터는 항상 실적이 나쁘지 않았어요. 근데 이게 약간 티끌 모아 태산 느낌이었죠. 그래서 이 연예인 저 연예인 저 그룹 막 모아가지고 실적이 이만큼 나요 했었는데 결정적인 IP, 그러니까 뭔가 결정적인 아이돌이 부족한 거죠. SM으로 따지면은 뭐 엑소라든가 막 에스파, 뭐 JYP로 따지자면은 실제 뭐 트와이스, 있지, YG로 따지자면은 뭐 우리가 흔히 알고 있는 뭐 최근에는 조금 애매하지만 빅뱅이라든가 아니면은 블랙핑크, 이런 결정적인 IP가 부족해서 실적이 나와도 저평가가 돼 있었어요. 근데 이번 2025년도에 한한령이 해제가 되고요. 대형 콘서트라든가 뮤직 페스티벌 유치한 공연기획사에 중국 내부에서 인센티브도 제공을 해줍니다. 야, 열어! 지원해줄게 라고 한 겁니다. 그리고 최근에 중국 워터밤이라고 이제 물총 쏘고 물 뿌리고 노는, 아시겠지만 한국에서도 하는 거 있죠. 그 워터밤에 정말 다수의 이 국내 연예인들이 참여를 합니다. 물론 국적이 한국이 아닌데 한국에서 활동하고 있는 연예인들이 참여하기도 합니다만, 아까 말씀드리다시피 그만큼 지금 한국에 대한 이 이미지라든가 시장이 열렸다라 보는 건데, 왜 열렸냐? 간단합니다. 중국이 올해 경제성장률 5%를 유지를 해야 돼요. 그러려면 돈을 막 뿌려야 되거든요. 근데 돈 안 들이고 돈 뿌릴 수 있는 방법이 뭐가 있냐? 중국이 돈 안 들이고 양적 완화 효과, 그러니까 시장에 돈이 풀리는 효과를 낼 수 있는 게 한한령 해제예요. 왜? 한한령 해제하면은 한국의 콘텐츠가 중국으로 들어오고 그걸 중국인들이 소비를 하면서 돈이 뿌려지겠죠. 그래서 중국이 사실 자기네들이 돈을 뿌리지 않아도 그런 효과를 낼 수 있는 게 한한령 해제고 가장 저렴하게 가장 싸게 효과를 낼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진행을 하는 거고, 큐브엔터에서 여자아이들, 아이돌이죠. 전원 재계약으로 리스크가 해소가 됐고요. 현재 기업 가치가 역시나 적정 가치 수준이기 때문에 앞으로 추가적인 성장이 전망이 됩니다. 왜? 결정적인 IP가 생겼죠. 그래서 관심을 둬야 된다라는 거고요. 그리고 SM이 중국에 꽤나 우호적이었어요. 왜 우호적이었냐면 SM은 항상 중국 멤버가 있었습니다. 지금 에스파의 닝닝이라든가 아니면 과거 뭐 슈퍼주니어 한경이라든가 이런 멤버들이 있었죠. 근데 이번 큐브엔터에도 아시겠지만 우기가 중국 멤버입니다.
이번 큐브엔터는 여자아이들의 중국인 멤버 우기가 웨이보 구독자 수 1000만 명을 돌파를 했고요. 우기의 경우 이미 글로벌 브랜드 아디다스 중국의 ambassador로 발탁이 된 상태고 인기가 정말 많습니다. 그래서 중국 현지에서 뭐 엔터라든가 공연이라든가 사업의 제한이 증가하고 있는 상태인데 최근에 우기의 신곡 라디오라고 있습니다. 이 솔로곡입니다. 공개 직후 중국 최대 음악 사이트 QQ뮤직 디지털 베스트셀러 앨범 일간 주간 차트 싱글 부문 1위입니다. 그래서 우기가 지금 정말 중국 내에서 솔로로 앨범을 내도 잘 나가는 그 정도로 인기가 많은 상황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실 지금처럼 중국 시장이 열렸을 때는 뭐 다른 기업들도 있겠지만 큐브엔터의 결정적인 IP가 생겼고 그 중에서도 지금 중국에서 잘 나가고 있기 때문에 지금이 좀 메인 시점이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있는 거고요. 실제 큐브엔터 아이돌을 보시면 달라요. 이 여자아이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아이브, 르세라핌, 뭐 에스파, 뉴진스 핫한 분들이죠. 예, 이분들이 근데 보시면은 이 음반 초동 판매량 추이거든요. 초동 판매량이 데뷔 경과 월수입니다. 이분들은 그냥 처음에 내자마자 잘 됐어요. 사실. 내자마자 대박 났습니다. 그런 분들이에요. 애초부터 인기가 많고 애초부터 인기몰이를 하셨던 분들입니다. 이분들이. 근데 여자아이들은 아시겠지만 여러 가지 구설수가 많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얘네들이 잘 나갈 때 엄청 바닥을 기다가 어떻게 자기네들 피지컬 능력으로 끌어올린 친구들입니다. 그러다 보니까 팬덤이 탄탄하겠죠. 그냥 분위기라든가 이슈에 휩쓸리는 게 아니라 정말 그들의 피지컬로 끌어올렸기 때문에 탄탄하다라고 볼 수 있는 거고 실력이라든가 여러 가지 리스크가 해소된 상태고 웬만한 악재는 이들을 흔들어 놓기 힘들다. 그래서 여자아이들 공연 모객수 같은 경우에도 매년 거의 2배씩 늘어나는데 25년도에는 거의 뭐 50만 명에 육박하는 수준으로 전망을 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럼 당연히 실적이 자연스럽게 늘어나겠죠. 거기까지 확인을 했고요. 그래서 큐브엔터의 실적을 보시면 상당히 영업이익이 그래도 나쁘지 않게 성장을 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그래서 23년도에 154억, 24년도에 166억으로 들어갔는데 엔터사 평균 PER이 얼마냐면 한 20 정도입니다. 근데 지금 큐브엔터 같은 경우에는 대략 얼마 정도로 보이냐라고 한다면 정말 얼마 안 되는 게 지금 시가총액이 대략 뭐 많이 뛴다고 하더라도 2,700억, 800억쯤 되거든요. 그럼 얘네들은 한 15배? 뭐 요 정도쯤 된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 얼마 안 됩니다. 큐브엔터가 지금. 그러다 보니까 저는 이번에 시장이 밀리고 눌려줄 때 기회로 잡고 관심을 둬야 될 때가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래서 저는 지금 구간에서 만약에 주가가 적정 가치로 간다면 적어도 한 2만원 이상은 가야 되지 않을까 생각을 하고, 얘는 눌려줄 때는 무조건 기회다라고 보니까 관심을 두고 보시면 좋을 것 같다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이해가 됐습니다. 그래서 오늘 제가 두 가지 종목 딱 정리해서 알려드렸어요. 뭐 적정 가치 수준에 있는 기업들이고요. 좀 실적 대비 앞으로의 성장 전망이 있는 기업들이 지금 현재 구간으로 봤을 때 적정 가치거나 저평가거나 그런 구간인 두 개, 큐브엔터, 그 다음에 이 교촌 F&B 말씀을 드렸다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여기까지 이해가 됐고요. 이뿐만 아니라 아까 전에 뭐 AI 소프트웨어랑 그 다음에 아까 우주항공까지 시장 전망 관련주 총정리한 자료집을 무료로 나눠준다고 했는데 어디서 받을 수 있나요? 또는 당일 급등이 예상되는 단타 종목을 매일 무료로 나눠주시고 장 시작 전에 급등이 예상되는 뉴스라든가 시황을 무료로 나눠주시고 테마주라든가 매매법 강의를 무료로 나눠주세요 하시는 분들이 있어서 김동석 대표가 100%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바로 김동석의 리얼주식 연구소라는 100% 무료 어플이고요. 이 어플은 내가 아이폰을 씁니다. 앱스토어에서 무료로 설치 가능하고 갤럭시를 씁니다. 구글 플레이, 플레이스토어에서 무료로 설치가 가능합니다. 그래서 무료로 설치하고 나면은 혹시 전화번호 같은 거 적어야 되나요? 적을 필요가 전혀 없습니다. 네, 적을 데도 없어요. 네, 그냥 무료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앱스토어, 구글 플레이, 플레이스토어 접속을 하신 다음에 뭐라 검색하냐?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라 검색하시면 이렇게 어플이 뜨게 됩니다. 그래서 100% 무료로 설치 가능하니까요. 꼭꼭꼭 설치를 하셔라 말씀을 드립니다. 설치를 하고 나면은 이렇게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 어플이 화면에 뜨게 됩니다. 당일 리얼 추천주가 당일 급등 예상되는 종목을 무료로 알려드리고 급비 분석이 장 시작 전 시황, 급비 자료가 테마주라든가 매매법 무료로 나눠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던 AI 소프트웨어, 그 다음에 우주항공 시장 전망 관련주 자료집 어디서 무료로 받을 수 있나요? 리얼 추천주 누르시고요. 들어가시면은 저희가 여기 트럼프 정책 독점 수혜 리포트 해가지고 다 올려놨습니다. 이거 누르고 들어가시면은 맨 밑에 저희가 AI 소프트웨어, 우주항공 해서 올려놨고요. 뿐만 아니라 반도체 로봇 자율주행, 테슬라, 전기차 자율주행 저희가 다 무료로 나눠드립니다. 밑져야 본전이니까요. 꼭꼭꼭 받아가시고요. 뿐만 아니라 리얼 추천주에서는 28일, 26일, 25일, 24일 추천주 무료로 매일매일 나눠드리고요. 극비 분석은 장 시작 전 시황입니다. 해외 증시, 국내 이슈 저희가 장전에 매일매일 무료로 정리를 해드리고요. 극비 분석은 당일 있었던 이슈 관련주를 매일매일 장마감하고 정리해서 올려드립니다. 그래서 김동석의 리얼 주식 연구소, 제가 100% 무료로 운영하는 어플이니까 종목, 시황, 테마주 강의 다 무료로 꼭 얻어가시고요. 뿐만 아니라 저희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 유튜브 여러분들의 사랑으로 커갑니다. 여러분들이 댓글 하나 달아줄 때마다 정말 하나씩 하나씩 자세하게 읽고 있습니다. 응원의 댓글 너무 감사하고요. 필요한 게 있거나 원하시는 게 있으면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더 발전할 테니까요. 마르스 김동석의 리얼 주식 유튜브 구독, 영상 좋아요, 그 다음에 댓글까지 남겨주시면 너무나도 감사하겠다 말씀드리면서 오늘 영상 여기서 마치고 다음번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